자, 그 다음 천일백십육 번입니다. 오른쪽 그래프가 나타내는 식을 구하라 라는 그런 문제네, 그지? 자, 얘는요, 직선이기 때문에 정비례 그래프입니다. 뭐라고? 정비례 그래프. 그럼 얘는요, 똑같이 이제 y는 ax 이렇게 될 거야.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다 a는 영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럼 여기에 지금 요걸 지나는 점이 얘의 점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이겠네. 얘가? 그럼 얘를 갖다 여기다 대입을 해서 우리가 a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y에다가 마이너스 삼, x에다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네. x에다 집어넣은 거다. 자리를 거꾸로 쓴 것뿐입니다. 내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의 a의 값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얘 이쪽으로 슉 넘어가서 분모로 가죠. 네, 그래서 오분의 삼 이렇게 된다. 됐나요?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요. y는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